안녕하세요. 가야역입니다. 오늘은 화물열차에 들어가는 화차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설명에 포함되지 않은 일부 화차도 있으며 현재 없는 화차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철도 수송에는 크게 여객 운송과 화물 운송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여객 운송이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화물도 역할이 중요합니다. 도로 운송이 발달하여 열차가 아닌 트럭으로 운송하는 경우도 많지만 철도 운송은 한 번에 대량 수송이 가능한 장점을 지니고 있어 시간과 비용의 단축 기대가 큽니다. 우선 유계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계차의 뜻은 말 그대로 지붕이 있는 차량이라는 건데 박스 형태의 차량을 말합니다. 주로 포대 시멘트나 종이 등 각종 공산품을 수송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컨테이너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의 폭이 좁아지고 있어요. 세부적으로 유계차는 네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외문 유계차가 있는데요. 이 유계차는 가장 구형으로 현재는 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차량 측면에 옆으로 여닫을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저 문을 통하여 화물을 적재하고 내립니다. 일부 차량은 소화물 전용으로 사용하였는데 측면에 하얀색 띠를 추가하여 소화물 전용 차량임을 표식하였고요. 그러나 신규로 소화물차가 들어오게 되자 역할 축소되어 다른 화물 수송 용도로 사용되었다가 폐차되었습니다. 다음은 쌍쌍문 형태의 차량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외문 형태의 차량과 사양은 비슷하지만 문이 늘어나게 되어 작업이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운행하는 모습은 볼 수 있지만 화물 운송 용도가 아닌 위험물 수송 차량의 동력차와 호송 담당자 격리를 위해 선두나 후부의 위험물 이격용으로 편성되어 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은 전개형 유계차입니다. 여기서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 구형 차량은 여섯 개의 문으로 구성되어 문을 자유자재로 원하는 위치에 근접하게 여닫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형의 경우 문은 두 개로 되어 있지만 어느 쪽으로 열어도 측면의 절반은 개방이 되기 때문에 적재나 하차에 유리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개형 유계차는 이전에 설명드린 유계차보다는 크기가 더 커져서 화물 적재량이 증가하게 되었답니다.
이번에는 무게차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무게차는 유게차와 달리 지붕이 없다는 뜻으로 구조가 간단하며 적재가 비교적 용이해요. 광물이나 금속 등 기타 비에 젖어도 상관이 없는 잡화를 적재하여 수송합니다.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무게차가 대표적이며 이 차량은 거의 전국 모든 노선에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약간 생김새가 다른 차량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해당 단체의 목적에 맞춰 강원도 태백 지역을 축으로 석탄 수송을 위해 운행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백선이나 영동선으로 가야만 볼 수 있는 차량이랍니다. 이번에는 평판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평판차는 바닥판만 있는 화차로 필요에 따라 목재나 레일 등 긴 화물과 컨테이너나 변압기 군용 차량 등 다양한 화물을 수송하기 위하여 제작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일 흔한 종류로는 컨테이너 평판차입니다. 철도 화물 운송 비율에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종류로 항만이 있는 부산이나 광양, 그리고 내륙 물류 거점인 의왕 등을 가장 활발하게 다니고 있는데요. 화차의 길이에 따라 사십 피트까지 적재가 가능한 차량이 있으며 사십 피트와 이십 피트를 하나 더 적재할 수 있는 차량도 있습니다. 고속철도가 개통하고 난 뒤로는 재래선의 열차 투입에 여유가 생기자 고속 컨테이너 열차도 운행하고 있으며 실제 여객열차에 지장만 없으면 중간에 열차를 정차시킬 수 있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객열차보다 더 빨리 갈 수 있는 특징도 있어요. 그리고 컨테이너 평판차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약간 다른 평판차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컨테이너 전용과 달리 바닥에 틈이 없이 메꿔져 있는데요. 컨테이너 겸용 평판차라고 하여 컨테이너 수송 외에도 레일이나 침목 군용 차량 등을 수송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체가 약간 올라가 있는 평판차가 있는데 이 차량은 군 궤도 차량, 특히 자주포나 전차 같은 중량물을 적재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으론 삼축 대차가 적용된 평판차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미군 소속의 화차로 미군 장비를 수송하는 용도로 사용하지만 때에 따라선 국군의 장비를 수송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는 특수화차로 곡형 평판차가 있는데 지붕이 높은 화물이나 변압기 등 특수 화물을 수송할 때 사용합니다. 이번에는 양회조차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양회는 쉽게 말하면 시멘트를 뜻하는데 쉽게 볼 수 있는 포대 시멘트가 아닌 별도의 포장이 없이 탱크에 적재하여 수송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주로 중앙선에 많이 다니지만 다른 노선에서도 고정적으로 쉽게 볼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코일 수송 차량에 대해 알아볼게요. 코일 차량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첫째는 열연 코일용 차량입니다. 평판차와 비슷하게 생긴 차량에 코일 적재가 가능하도록 고정 받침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다섯 개까지 적재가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었지만 현재는 세 개까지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코일의 무게 때문에 한 량당 두 개밖에 적재를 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둘째는 냉연 코일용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열연용과 다르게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비와 눈 등의 노출을 방지하기 위해 가림막이나 덮개를 설치하여 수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물로 분류되는 황산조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황산을 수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차량은 얼핏 보면 유조차와 비슷하지만 탱크의 높이가 낮은 점이 특징이에요. 경북 봉화군 소재의 석포제련소에서 생산된 황산을 울산 소재의 온산 제련소로 고정 수송을 합니다. 다음 화차는 황산조차와 더불어 위험물로 분류되는 프로필렌차입니다. 프로필렌을 수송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이 화차는 여천선에 있는 흥국사역에서 호남선의 나주역 간을 고정으로 운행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경전선을 통하여 수송하였지만 현재의 경전선은 통행하기에 문제가 있어 선형이 좋은 익산을 경유하여 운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조차에 대해 알아볼게요. 기름을 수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화차는 경질유차와 중질유차로 나뉘게 됩니다. 예전만큼의 수송량은 줄었지만 현재도 일부 구간에서 고정적으로 수송을 하고 있으며 군용 유류도 수송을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드물게 볼 수 있는 열차입니다.
그리고 무게차와 용도는 비슷한데 생김새가 다른 이 호퍼차는 석탄 등을 수송하는 용도이지만 측면 하단에 개폐장치가 있어 열기만 하면 적재물을 쉽게 하역할 수가 있습니다. 호퍼차와 비슷하게 생긴 이 차량은 자갈차입니다. 자갈을 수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화차는 선로에 뿌려진 자갈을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선로 공사나 자갈 교체를 목적으로 운행하는 공사열차에 주로 편성됩니다. 다음은 차장차에 대해 알아볼게요. 말 그대로 차장의 승무 용도로 제작된 이 차량은 과거에는 화물열차에 필수로 연결되어 차장이 승무를 하여 열차의 후부를 감시하는 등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대 초반 철도 시스템의 발달로 인해 화물열차를 승무하는 차장이 필요가 없게 되었고, 현재는 위험물이나 특수화물을 수송하는 열차나 군용 화물수송 등의 호송 담당자가 승무하는 용도로 연결이 되어 운행합니다. 여담으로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미군 소속의 차장차도 존재를 하였습니다. 베일에 쌓인 이 정체불명의 화차는 현재는 볼 수가 없어요. 과거에는 화물열차보다 등급이 한 단계 위였던 소화물 등급이 존재하였는데요. 소화물을 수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소화물차는 경부, 호남, 전라중앙선 등 이천 년대까지는 소화물 수송을 활발하게 하였지만 도로교통의 발달로 인해 소화물 열차의 입지가 좁아진 탓에 폐지가 되어 현재는 없어요. 그렇게 하여 필요가 없어진 이 차량은 현재 차장차나 보선차로 개조가 되어 아직까지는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다니지 않는 자동차 수송차도 존재를 하였어요. 울산역과 광운대역 간을 고정으로 다녔었는데 현대차 울산공장에서 생산된 자동차를 서울 성북 출고장까지 운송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화물은 모두 육로 수송으로 하고 있으며 볼 수가 없는 모습이 되었답니다. 대중에 잘 알려지지 않은 이 화차는 유계차와 생김새는 흡사하지만 특이하게도 출입문이 없습니다. 지붕에 개폐장치가 있으며 곡물을 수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곡물차입니다. 현재는 운행하지 않으며 운행을 하였던 시절에도 정말 보기가 드물었던 희소성이 컸던 화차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스팔트를 수송하기 위해 존재하였던 아스팔트 조차는 유조차와 비슷하지만 약간 생김새가 다른 모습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모두 폐차되어 없으며 이 화차 역시 대중에는 잘 알려지지 않아 희소성이 컸었어요. 이상입니다. 국내에 다니고 있는 혹은 다녔던 화물열차에 들어가는 화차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와 비교를 하였을 때 옛날에는 훨씬 많은 종류의 화물을 수송하였는데 철도로 수송하기엔 육로 수송의 이점이 많은 종류는 많이 대체가 되어 사라졌어요. 먼 얘기긴 하지만 앞으로 통일이 되고 한국 열차가 대륙의 땅을 지날 때쯤이면 화물 운송의 역할도 상당히 커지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